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제로엑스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제로엑스 계속 간질간질 뭔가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여기는 오히려 좀 필요한 것들이 있는 구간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 체크해 보면서 다음 흐름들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린 것까지는 이제 여기까지 설명드렸죠. 이 하락이 쭉쭉 파동을 태우면서 내려오다가 결국에는 이 흐름을 바꾸는 신호가 필요하고 그 대표적인 신호 중에서 하나인 이중바닥형 패턴이 나와주게 되면서 완성을 시켰다. 이게 나왔다라는 건 여기 저점 잡겠다라는 얘기예요. 항상 보세요. 떨어질 때 어떻게 떨어지는지. 요렇게 요렇게 하다가 돌파 못했네. 못하는 애들은 떨어져요. 원래. 계속 파동이 돌파를 해줘야지 저점 고점을 높이면서 상승 파동이 진행이 되는 건데 이게 안 만들어지면은 계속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디서부터 저점이 잡히기 시작해요? 돌파각이 나오니까 그때서부터 저점을 잡고 깨지 않고 끌어올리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이게 나왔다라는 건 여기까지는 이제 저점을 잡아보겠다라는 신호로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자, 저점을 잡고 이제 각을 바꿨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무슨 각이 펼쳐질 수 있을까요? 제가 이렇게 떨어지다가 한 번에 V자로 가는 경우는 거의 나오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 이 떨어지려고 했었던 속력이 있기 때문에. 이 속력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해가 잘 안 되신다고요? 비유해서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자동차 타고 고속도로 1차선에서 시속 130씩 밟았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130씩 밟으면서 가고 있어요. 그러다가 여기서 내가 쫙 달리고 있다가 브레이크를 밟아요. 그 자리에서 바로 멈춰지나요? 아니죠. 여기서 오려고 했었던 속력이 있기 때문에 천천히 밀리면서 멈춰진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왜? 올려던 속력이 있으니까 바로 올라가고 싶어도 여기서 돌파가 나왔지만 한 번에 가지 못하는 거예요. 이 힘이 아직 완전히 소멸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가는 움직임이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가면서 시간을 보내줍니다. 그러면서 이 힘이 소멸될 때까지 기다려요. 그러고 나서 소멸되면 그 다음 보낼 수 있는 그런 움직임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고, 즉 이 자리가 돌파가 나왔다라는 건 지금은 우선은 박스권의 형태를 움직이고 있다라는 얘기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지만 사실 저는 아직 기간은 조금 정말 그냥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조금 짧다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솔직하게 말해서는. 그래서 약간 한 번 더 눌렀다 가도 사실 이상할 건 별로 없는데, 그래도 저도 사람이고 여러분도 사람인데 이왕이면 그냥 바로 가는 게 제일 좋긴 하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간질간질 움직여주면서 바로 갈까? 아닌데 아직 완전히 소멸한 거 아닌 것 같은데 좀만 쉬었다 갈까? 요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신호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그래서 기대는 해볼 만하다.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느끼고 있냐면, 막 올라오고 났는데 과도하게 에너지와 힘 분출을 시키면서 움직이는 정도의 거래량이 나온 건 아니에요. 만약 이 정도 나왔으면 실패했습니다. 근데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아직도 얘 지금 터트리면은 이 정도씩 터트릴 수 있는 연료통을 가진 애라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보이잖아요. 아직도 더 터트릴 수 있는 에너지가 많이 남아있다라고는 보여서 충분히 이 자리에서 이제 넘어가고 나서 더 터트릴 수 있는 에너지 정도 있다라고 보여서 기대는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뭐예요?
넘어가 줘야 됩니다. 우선 넘어가기 전까지는 그냥 박스권이라고 보는 게 맞아요. 그래서 넘어가기 전까지는 이 가능성을 배제시킬 수가 없고, 넘어가고 나서부터 강하게 밀어올리면서 슈팅을 쏘는 그림이 가능해질 것으로 보이니까 이 자리를 넘어가야 된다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자리가 흐름을 바꿔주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돌파할 때 당연히 힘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제가 여기서 이 힘이 지금 많이 안 나온 거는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이 구간별로 나눠서 볼 필요가 있거든요. 여기서 돌파가 나오기 전에 아래에서 힘을 다 써버리면 위에서 돌파치고서 넘어갔었을 때 쓸 수 있는 에너지가 많이 남지 않기 때문에 못 가겠죠. 여기 아래에서는 절대 거래량이 나오면 안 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여기를 넘어가는 자리에서부터는 거래량이 좀 터져줘야 돼요. 왜? 그 중요한 자리니까. 여기 물량들이 있으니까 못 넘어갈 거 아니에요. 여기를 제껴주려면 힘이 좀 필요하다라고요. 순간적으로 기어를 올리면서 여기서부터는 빠르게 움직일 거거든요. 돌파가 나오면. 여기서부터는 기어를 바꿔잡고 조금 더 악셀을 쳐주면서 충 하고 쳐줘야 넘어갈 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정도 수치 나쁘지 않고요. 여기서 지금 바로 넘기려면은 오히려 너무 큰 건 좋지 않아요. 이 정도 나오는 건 좋지 않고 요 정도 사이즈 거래량은 써주면서 순간적으로 집중을 좀 해주면서 악셀을 좀 밟아줘야 여기서 넘어갈 수 있어서, 지금까지와는 반대로 오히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 여기 지금 거의 다 온 상황에서 살짝 거래량으로 탁 기어 바꿔주면서 밀어주는 움직임이 조금 나와줘야 됩니다. 너무 과도하지 않게 써야 돼요. 그냥 냅다 풀악셀이 아니라 어느 정도 기어를 바꾸는 정도의 거래량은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 그게 나와주면서 돌파가 나와주면은 그때서부터는 이 박스권도 끝내고 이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는 그림을 완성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계셔야 되는 거는 지금 이 자리를 넘어가면서 순간적으로 약간 악셀을 밟아주면서 거래량을 쏴주기 시작하는지 그걸 보셔야 되고, 그게 나와주고 나면은 여기서 종가상 돌파가 나와야 되거든요. 종가상 돌파가 나오고 나면은 요 자리는 뭐예요? 진입 타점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나와주기만 하면 요 근처에서 진입 잡으시면 돼요. 돌파봉 손절 라인 잡아놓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진입 타점 잡으시고 올라가게 되면 이제부터 뭐야? 하락, 횡보, 다시 상승으로 이어나가면서 흐름 태워가지고 여기까지 도전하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2,000원 정도까지는 저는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모든 시작은 어디서부터다? 여기에서 힘을 조금 써주면서 돌파가 나온 시점부터다. 지금 이대로 고꾸라지면 다시 여기 지켜주나 확인해줘야 되고 왔다 갔다 하다가 나중에 돌파가 나왔을 때 공략을 하시는 거예요. 무조건 돌파 나와야 되니까 그거 체크하시고 힘 조금 써주면서 넘어가야 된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나와주면 진입 타점 2,000원까지 1차 목표가 잡고 분할로 익절을 좀 해주시면 되겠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넘어갈지 안 넘어갈지는 아직은 아무도 모릅니다. 도달해서 반응이 나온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무도 알 수가 없지만 제가 그때 가서는 한 번 더 다뤄는 드릴 건데, 여기서 분할 익절 해놓고 나머지 본전에다가만 걸어놔도 떨어져봤자 수익 챙겨놓은 거 있기 때문에 본전에서만 정리하면 플러스로 나올 수 있죠. 이제부터 문제 없죠. 그럼 이 상황에서 약간 흔들고 가든 바로 가든 만약에 추가로 넘어가는 움직임이 나온다라 그러면 이 정도 파동을 모아놨던 걸 그대로 터트려서 여기까지 끌어올렸고, 이건 이미 이때서부터 여기까지 간다라고 설명드렸어요. 똑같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또 하나의 파동으로 자리를 잡게 되거든요. 그 자리가 대략적으로 한 3배 정도 나오는 파동이기 때문에 2,000원 기준 3배 잡으면 어디까지 올라가나요? 이 정도까지 올라가겠죠. 그게 보통 6,000원 정도 자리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번 더 다뤄드릴 거긴 한데 참고만 해두시라고요. 요거 나와주면 진입 타점 1차 목표가 2,000원 분할 익절, 나머지 본전 걸고 흔들다가 더 가주면은 여기서부터는 완전히 대시세 랠리로 이어지게 되면서 6,000원까지 갈 수 있는 가능성 그때부터 열릴 수 있으니까 그거 체크하시면서 지금 제가 잡아드린 포인트들 기점으로 한번 잘 지켜보고 계셔라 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되셨을 것 같으니까 1차적으로 여기까지 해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고, 뭐 요런 내용들이나 다른 정보들이 조금 더 나오는 것들이 있으면은 실시간으로 좀 운영되는 알림방이 있으니까 같이 정보 교류하시면서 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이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